오늘 이식할 문장은요, 바로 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의 독터 여미입니다. 네, 자, 오늘은 저와 함께 이 표현 같이 배워볼게요. 고양이가 갑자기 뛰어나와서 깜짝 놀랐어. 네, 이 말이에요. 밤에 어두운 길에 혼자 걷고 있었는데 고양이가 갑자기 뛰어나왔어요. 와, 깜짝 놀랐어. 네, 이럴 때 자, 일본어로 바꿔서 네, 말해볼까요? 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ビックリしたよ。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ビックリしたよ。 네, 이렇게 말하면 돼요. 野良猫, 이게 무슨 말일까요? 野良猫라는 말은요, 뭐 길고양이라든가 도둑고양이죠. 주인이 없는 고양이를 野良猫라고 합니다. 野良猫が急に 갑자기, 예, 突然, いきなり 이런 말들도 있죠. 出てきて 기본형은 出てくる 나오다 라는 뜻이에요. びっくりしたよ. ビックリする 이거는 깜짝 놀라다 라는 뜻입니다. 깜짝 놀랐을 때 한국에서는 어 깜짝이야, 뭐 어머 이렇게 말하잖아요. 일본 사람들이 놀랐을 때는 이 말을 씁니다. ビックリした. 네, 와, びっくり 이런 식으로 놀라요. <laughs> 네, 자, 다시 한번 아까 나왔던 문장 앞에서부터 말해볼게요. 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ビックリしたよ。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ビックリしたよ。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ビックリしたよ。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ビックリしたよ。 자, 오늘도 치료 완료! 皆さんお大事に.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びっくりしたよ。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びっくりしたよ。野良猫が急に出てきてびっくりしたよ。